안녕하세요. K리그 사랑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축구팬 여러분들, 소붐입니다. 오늘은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는 대전과 아산의 경기입니다. 대전 시티즌은 서울 이랜드 다음으로 현재 승률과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현재 팀은 리그 9위 하위권을 달리고 있고, 그리고 현재 6연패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전 시티즌에게는 절실히 반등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반면 아산은 상위권에서 순위권 다툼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안양과의 승점 차가 단 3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따라갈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네요. 더군다나 아산 같은 경우에는 아산의 홈에서 서울 이랜드에게 3대2로 승리를 하면서 현재 대전을 상대로 2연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팀이 승점 3점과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K리그가 발전하는 그날까지 소붐은 계속되고 K리그도 계속됩니다. 자, 그럼 저를 따라오시죠. 고고! 경기 보러 가시죠.
한 달에 10,000원씩.
경기는 1대0으로 종료되었습니다. 함께해주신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12번째 선수 대전 시민 여러분께.
네, 오늘 대전과 아산의 경기는 1대0으로 아산이 원정에서 승점 3점을 가져갔습니다. 저 지금 비를 엄청 맞고도 응원을 했고요. 지금 너무 목이 지금 쉬었어요. 와, 응원 너무 열심히 했어요. 저 자신에게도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경기는 1대0으로 끝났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골이 좀 많이 터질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 많이 터지진 않았네요. 네, 양팀 선수들 정말 수고하셨고요. 비 맞으느라 정말로 정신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소붐은 다음 K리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K리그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K리그는 계속된다!